자, 주어진 이차 함수 이거의 꼭지점은 여기 p네요, 지금. 그치? 어, 꼭지점 p, 영이 되는 거고 p, 영이라는 꼭지점을 갖고 얘는 여기가 영, 사가 되겠죠. 오히려 볼록인 거. 어, 그래서 에이피에 대해서 A하고 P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P라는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 아까 얼마라고 했지? 여기가 여기 점을 차지하겠네, 지금. 그치? 그러면 요 점을 알면 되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 점이라는 것은 이 이차 함수의 뭘 어떤 점을 지나는 거야? X축과 만나는 점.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은 y값이 영인 거죠, 지금. 얘가 다 이쪽으로 이항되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니까 x는 이라는 거하고 x는 마이너스 이가 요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네요. 이, 영이네요. 그럼 꼭지점이 이, 영이면 p가 이가 돼야 되죠, 여기가 지금. 그치? 꼭지점이 여기 얘의 꼭지점이니까 지금 어떤 거의 꼭지점? 어, 이것의 꼭지점이 지금 이, 영이죠, 지금. 요 점 지나는 거니까. 그치? 여기가 이, 여기 마이너스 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지금. 자, 그래서 이제 p 값은 이라는 값 찾았고요. 그 다음에 요 점, 요 점을 지나는 게 누가 지나요? 요 점은 얘가 지나고 있죠, 지금. 영, 사가, 그치? 그래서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 사를 지나야 됩니다. 영, 사를. 그래서 x 영 집어넣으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에이가 되죠. 그게 사가 되니까 a는 일 나오네요. 그래서 a는 일, p는 이.